안녕하세요, Deankim입니다.
안녕하세요, 탐입니다.
또 영상을 찍게 됐네요.
그러게 됐네요.
<laughs>
이번 영상에서도 질문사항이 있어요.
네.
네, 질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질문 간단해요. 짧은 경력과 공백기, 이 중에 어떤 게 더 낫냐라는 질문이셨어요.
네. 일단 짧은 경력이랑, 그러니까 짧은 경력이랑 그 다음에 공백기 둘 중에 어느 게 낫냐 그 말씀이신데, 제 생각에는 짧은 경력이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백기. 이유가 있겠죠?
왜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2년의 공백기가 있었어요. 근데 2년의 공백기가 있었고 여기는 정규직을 뽑는 자리였어요.
네.
근데 1번 주자 같은 경우는, 네, 1번 후보자, 네, 1번 후보자 같은 경우는 짧지만 예를 들어서 6개월, 3개월, 다시 6개월, 3개월 요런 식으로 이 직무, 동일한 직무에 관련된 짧은 경력을 계속해서 이어서서 갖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한 1년 반 정도 경력을 갖고 있는 거죠. 짧게나마 다른 회사에서 각각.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2번 후보자 같은 경우는 아예 경력이 없어요. 근데 그냥 스펙이나 이런 거는 좀 좋아요. 근데 그렇다고 하면은 저가 인사 담당자라고 하면 1번을 뽑겠어요. 왜냐면 그래도 얘가 스펙이 뛰어나든 어찌됐든 와서 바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뽑겠죠. 그러니까 그렇죠.
직무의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짧게나마 이 사람은 계속해서 이 일을 해왔고 이 직무에 대해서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지못해 이 직무에서 사용되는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금방 알 수 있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도 짧은 경력이 공백기보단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건 그냥 개인적인 질문인데, 인턴 같은 경우도 경력으로 쳐줄까요?
네. 인턴은 말 그대로 수습이에요, 여러분.
수습.
인턴, 그러니까 대학교 4학년 때 또 보통 인턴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제일 많이 하죠, 그때.
졸업하고 나서도 물론 하기도 하지만 그 인턴이란 게 많이 뭐겠어요. 말 그대로 진짜 수습 기간이에요.
배우는 기간.
그냥 사회생활에 대한 개념을 좀 익힌다 정도? 직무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배울 수는 없어요. 인턴을 통해서는. 그래서 회사에서는 인턴을 경력으로 절대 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인턴이 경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턴 내가 좀 길게 했더라도 내가 인턴 했는데 이거 경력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인턴을 경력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그런 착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 궁금했어요. 인턴들이 실제로 와서 하는 거는 서포트인데 그거를 직무적인 거로 넘어갈 수 있는 건지.
그러니까
근데 답변 듣고 보니까 딱 맞네요.
네.
예.
인턴을 통해서 사실 직무를 배운다는 거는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인턴한테 사실 내가 일을 시킨다? 아유, 곧 있으면 그만, 그러니까 곧 있으면 끝날 거고 약간 수습 기간이잖아요. 수습한테 무슨 업무를 맡기겠어요? 안 맡기죠. 그러다 보니까 좀 잡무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은 인턴을 할 수 있으면 하되 그래도 요거는 경력이 아니다라는 거, 그거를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뭐 이번 영상의 질문은 뭐 짧은 경력과 공백기 그거에 대한 답변도 들었고요. 그리고 또 저의 개인적인 질문 인턴에 대한 답변도 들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 또 다른 질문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